자, 반갑습니다. MTNW 나인원 어드바이저입니다. 자, 시장에는 정말 많은 종목군들이 급등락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찌 본다면 시장의 어떤 약세 구간 내에서 많은 분들이 시장 앞으로 주식 투자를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셨겠지만, 자, 연휴 지나자마자 정말 불기둥처럼 시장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과 같은 시장 상황 속에서 과연 또 내가 갖고 있는 종목 언제 오를까 시간만 축내고 가만히 계시지는 않습니까? 자, 늘 말씀드립니다. 거래량, 재료, 그리고 상승률, 이 세 가지를 갖춘 종목군들이 어떠한 시세를 보여주는지, 그리고 그것들이 시장을 주도하는지, 또 시장의 자금을 얼마나 끌어모으는지를 여러분들은 늘 매일같이 확인하셔야 됩니다. 다소 좀 피곤한 시장일 수 있습니다. 어찌 본다면 어떤 특정 섹터, 테마가 좋다라고 해서 그것이 추세적 상승이 삼 일, 오 일, 일주일, 한 달 이렇게 쭉 우상향하는 시세가 보장되는 시장이 아닙니다. 정말 말 그대로 트렌드에 맞춰서 하루는 반도체, 하루는 신재생에너지, 또 어떤 날은 바이오, 이런 종목군들이 서로 뒤엉키면서 그때그때 맞춘 트렌드에 따라서 시장의 자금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참 아쉬운 점은 전체 시장의 거래대금이 매우 저조하다 보니까 특정 종목의 자금이 쏠리는 그런 쏠림 현상이 매우 강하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오히려 이것을 기회로 여겨야 됩니다. 자, 이 종목 저 종목 들여다볼 것이 아니라 말 그대로 시장의 중심이 어디인가, 그리고 그 중심에는 돈이 얼마나 모이고 있는가, 거기에 방점을 두고 임하게 된다면 우리가 종목 선정에 있어서 한결 수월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종목 중에 오늘 급등한 거 뭐가 있을까요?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광명전기. 자, 광명전기 오늘 말 그대로 장대 양봉 급등세를 보여줬습니다. 왜입니까? 그동안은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세를 이어왔으나 전력과 관련된 이슈가 강화됨에 따라서 시가총액이 천억 원도 안 되는 종목의 특징적인 급등세를 보여줬습니다. 또 제가 그 외에도 여러 종목군들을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렸는데, 자, 그러한 종목군들의 특징, 사-, 왜 상승했는가, 그것을 한번 들여다보신다면 그것들은 항상 하나같이 시장의 주요 이슈와 부합되는 상승, 그리고 거래량, 거래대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난달에도 그와 같은 거래를 지속 반복해오면서 자, 원금 대비 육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기록을 하였고, 저와 함께 하시는 가족분들 모두 사월 월간 단위로 수익 마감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월 이제 시작입니다. 오월도 당연히 저는 우리 가족분들에게 큰 수익을 안겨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시장 부침의 시장이라고 여기지 마시고 또 이 종목 저 종목 마트에서 쇼핑하듯이 조금 조금씩 사가지고 그냥 수익률만 바라보면서 돈 안 되는 그런 투자는 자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종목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에프에스티라는 종목입니다. 자, 에프에스티는 삼성전자의 지분을 투자를 받았고 더 나아가서 이브이, 즉 노광장비와 관련된 펠리클 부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부품의 단가는 보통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가 되는데 현재 삼성전자는 반도체 사업 부분에 있어서 막대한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으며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에도 생산 설비를 확충해 나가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미 정부의 지원금까지 투자를 받으면서 그 성장 속도는 더욱더 가파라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디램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낸드 플래시의 수요 역시 급증하고 있습니다. 단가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들 중에서 에이치비엠 가장 비쌉니다. 일반적인 디램, 디디알파이브의 반도체를 기준했을 때 약 세 배에서 다섯 배 이상 비싸고 더 부가가치가 높아질 것으로 보여지며 연간 시장의 성장률이 백 퍼센트 이상이 될 것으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자, 그와 관련된 종목으로서 여러분께 에프에스티를 소개해드립니다. 자, 이 종목은 손절가 이만 팔천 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고 목표가는 단기적으로 삼만 팔천 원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여러분들 큰 수익들 내시고 또 저와 함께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 하실 분들은 지금 안내되는 번호로 바로 연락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오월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인터넷에 접속합니다. 두 번째, 엠티엔더블유를 검색창에 입력합니다. 세 번째, MTNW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네 번째, 회원가입을 먼저 완료합니다. 다섯 번째, 해당 어드바이저의 사진 밑에 가입 버튼을 클릭합니다. 여섯 번째, 원하는 기간을 선택하고 결제하기를 클릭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작일을 선택하고 결제 방법을 선택합니다.